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최근 어, 네티즌들 사이에서 급속도로 논란이 확산되고 있는 이 트위터 문제를 다뤄야 됩니다. 어, 옛날엔 트위터고 지금은 X라고 불리는데요. 이번에 이 X에서 국적 표기가 이제 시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뚜껑을 까봤는데 세상에 이재명 지지한다고 떠벌리던, 그것도 어마무시한 글로 공세를 펼치던 이 계정들이 알고 보니까 중국에서 접속했던 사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대한민국 여론, 특히 이 에스엔에스 여론판을 중국이 주도하고 있는 거 아니냐. 결국 이 좌파 선동이 중국의 어떤 조직적 개입 때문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외부로 공유될 수 있도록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텐데요. 자, 먼저 글부터 좀 우리가 짚고 갈게요. 지금 이제 그 우리 시각으로 대략 한 이십삼 일? 예, 그때부터 트위터에서 X에서 이제 국적 표기가 됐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막 들쑤셔 본 거예요. 어? 이 사람 국적은 어니까, 어? 했는데 지금 이재명 얼굴을 프로필 사진으로 단 이 계정들을 보니까 접속 위치가 차이나로 나온다 라던 거예요. 단적인 예로 이런 예가 있습니다. 군주민수라는 계정이 있어요. 근데 이미 이 계정 이 아이디부터가 세요. Great 라오지? 예, 뭐 라오지라는데 뭔가 되게 중국스러워요. 그죠? 근데 이 군주민수가 보시다시피 이재명 푸사를 달고 활동하는 좌파, 어, 계정인데, 예시로 보면은 뭐 이런 거예요. 어? 조선일보에서 코스피 떨어진 거 기사 다뤘다. 아주 주가 떨어졌다고 조선일보 신났냐. 역시 대한민국 악의 축이다. 라고 까대는 어떤 좌파 계정의 글을 인용하면서 조선일보의 국적은 일본이다. 제발 좀 떠나라! 이따위 글을 썼어요. 자, 조선일보 너네 일본이냐? 떠나라라고 했던 군주민수. 너야말로 떠나야 되겠습니다. 왜? 너는 일본도 아니고 대한민국도 아니고 너 중국이잖아. <laughs> 응? 너는 중국이잖아! 그죠? 군주민수, 예, 라오지? 예, 여기부터 느낌 쎄했다고 했죠? 자, 계정을 사용하고 있는, 예, 인간이 어디 거주하냐? 싱가포르랍니다. 자, 이거는 진짜 싱가포르이 아니에요. 우리가 그 브이피엔이라 해가지고 우리나라 망을 통해서 이제 접속 안 되는 경우 이제 우회해가지고 접속하는 게 있어요. 그 브이피엔 프로그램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클릭하면은 망을 바꿔줍니다. 해외망으로. 근데 보통 이제 이 브이피엔 서비스를 이용하면은 많이 이제 접속된 데 중에 하나가 싱가포르예요. 예, 싱가포르, 그 다음에 뭐, 뭐 네덜란드, 어, 뭐 루마니아, 뭐 이런 데야 하여튼. 예. 뭐 여러 뭐 업체마다 좀 다를 텐데 하여튼 이 싱가포르이 뭐냐? 결국 브이피엔 쓴 거고요. 일단은 이제 숨기려고 했나 보지? 중국에서 쓰고 있는데 숨기고 싶었나? 근데 숨길 수 없는 게 있죠. 접속 위치. China App Store. China입니다. 조선일보가 어? 매국노들이다. 주가 떨어졌다고 신났냐? 너네 일본이냐? 라고 말했던 군주민수는 중국에 위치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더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중국 계정들이 속속 지금 드러나고 있다. 저는 중국 계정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아니, 트위터상으로 표기된 지금 접속 위치가 차이나 앱스토어로 돼 있잖아. 일반 대한민국 국민들이 차이나 앱스토어를 통해서 접속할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거스르기가 어려운 음, 빼박 논란이죠. 얘들 뿐이겠습니까? 바로 이제 업데이트 들어갑니다. 막 이제 네티즌들이 뒤지기 시작합니다. 잼통령이라는 계정이 있습니다. 예. 민주당 의원님들 매국노법 만들어주세요. 저 내란 세력들 정말 꼴 보기가 싫습니다. 없애버려야 돼요 해가지고 누가 봐도 이재명 지지하는 좌파 행색을 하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프로필 사진이 이재명입니다. 근데 이 계정 확인해봤습니다. 이재명 지지자라는 이 잼통령 접속 위치 차이나 안드로이드 앱이랍니다. 차이나가 또 왜 낍니까? 예상했던 대로 어, 좌파 계정이 상당수 중국 위치로 떴다. 근데 아까 그 군주민수 같은 사례가 굉장히 골 때려요. 때마침 주진우 국민의힘 의원도 이 사례를 지금 지적을 하는데 이 군주민수 얘 하나가 무려 국민의힘을 원색 비난하는 걸 육만 오천이백 개를 올렸더라는 거예요. 계정이 이천십구 년 일월에 개설됐는데 개설된 이후로 일관되게 활동을 했다고 가정을 해도 칠 년간 하루 평균 스물여섯 건입니다. 그러면 이 중에 자는 시간 빼고 어? 이 사람도 어, 일은 하고 다닐 거냐? 아, 이게 일인가? 아, 이거를 이거 이 짓해서 돈 버나? 하여튼 하루에 스물여섯 건. 정상적인 에스엔에스 활동을 볼 수가 없죠. 근데 결국 접속 위치가 중국이었다. 근데 이런 계정이 한두 개가 아니더라. 국내 정치 게시물 중국에서 대량으로 올리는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 왜 중국에서 대한민국 어? 정치에 대해서 왜 이런저런 글을 쓰는 걸까? 게다가 이재명 프로필 사진까지 봐가면서 결국 친중 세력이 중국에서 이런 식으로 계정들을 파내서 조직적으로 운용한 것이라면 이것은 뭐예요? 중국의 조직적 개입, 내정 간섭, 여론조작 문제가 되는 것이죠. 국내 안보 문제와도 직결되는 문제므로 원인부터 파악해야 될 것이다.
우리나라도 해야 돼요, 이거 지금. 네이버 국적 표기 해야 됩니다. 네이버도 가만 보면요, 다음 이런 데 가만 보면요, 이게 대한민국 맞나 싶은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그래서 네이버 국적 표기 우리 우파 진영에서 또 상식 있는 많은 국민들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해야 됩니다. 뚜껑 까봐야 돼. 예전에 그런 거 있었잖아요. 그 뭐 월드컵인가 올림픽인가 뭐 응원전을 하는데 다음인가? 중국 응원이 막 구십육 퍼센트 나온 거야. 아니, 당연히 우리나라 포털에서 대한민국 응원하는 비율이 많아야 되는데 왜 중국이 많았을까? 하나하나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자, 이렇게 발각이 되니까, 자, unknown, unknown이 나옵니다. 이게 뭐냐? 비공개한 거예요. 아니, 왜 거주 국가를 비공개할까요? 음, 접속 위치가 왜 비공개가 되죠? 왜 숨기죠? 아니, 한글로 글 이렇게 밍데뷰라고 닉네임까지 달고 쓰면 당연히 한국 사람이겠지. 한국 사람이 왜 당당하게 한국 사람이라는 말을 못하는 거야? 왜, 어? 거주국가 왜 비공개, 접속 위치 왜 비공개냐고. 이상하죠? 일본 페미니스트 계정 알고 보니 한국인, X 국적표기 발각. 이것도 무슨 경우냐면은 페미를 막 떠드는 막 일본 애가 막 일본어로 샬라샬라거린 거야. 어? 그래서 남자들 뭐가 문제다. 뭐 일본 내에서 이제 남녀 갈등을 막 부추기는, 예, 그런 요인이 된 건데, 일본의 페미니스트인 줄 알고 봤어. 근데 그 접속 위치 한국인이 떴더라는 거야. 뭐야? 그러면 지금 일본 내에서 남녀 갈등 부추기던 게 알고 보니까 한국 여성들이었냐 해가지고 지금 막 난리가 난 거야. 한국이 원래 페미가 좀 심하잖아, 우리나라가. 그죠? 이게 일본으로 넘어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일본으로 문화가 넘어간 게 아니라 애초에 그냥 한국 여자들이 작자고 일본 계정으로 그 짓 한 거냐, 뭐 이제 말이 나온 건데, 이, 예, 이 과정에서 예시로 지금 이재명 사례 또 나오고 있어요. 아까 보셨던 거. 근데 아마 이 기자님도 제목을 이거 말고 뭐 이재명 지지 계정 알고 보니 중국인 이렇게 달고 싶었을 거야. 근데 그렇게 하면은 개딸들이 가만두겠어요? 그러니까 차마 그걸로 제목은 못 달고 그냥 일본 페미 사례 가지고 지금 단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사례로서 이재명 지지했던 친여 성향 계정 알고 보니 중국에서 접속했다 라는 사실을 지금 기사로 이렇게 회자를 하고 있습니다. 왕옥동은 또 뭐야? 이거 이름에서부터 왕옥동, 친러, 친중, 그 다음에 팔레스타인 지지, 그 다음 이슬람 파키스탄 지지, 아주 끔찍한 혼종인데 블루더민주 케이알이에요. 하지만 백날 첫날 아이디에 케이알 달아봤자 숨길 수 없는 접속 위치 차이나. 아, 왜 여기 United States 미국이냐고요? 브이피엔 쓸 때 미국도 자주 변환됩니다. 싱가포르 못지않게 미국으로도 이게 브이피엔이 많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거 브이피엔 쓴 거야. 본질은 뭐다? 접속 위치가 차이나. 안드로이드 앱이더라.
아예 그냥 대놓고 이제 중국어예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브이피엔 썼는지 United States 미국의 접속 위치는 숨길 수 없는 China App Store. 이런 사례가 지금 한두 건이 아니야, 여러분. 네티즌들 반응 보겠습니다. 리짜이밍 민자당 지지한 것들 대부분이 저런 거였구나. 사람이면 어떻게 저 지지할 수가 있냐. 그러니까 뭐냐, 상식이 있다면 지지 안 되는데 저렇게 중국에서 어? 물량으로다가 막 이재명 짱이라고 떠드는 거 그래가지고 대한민국 여론을 억지로 조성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지금 취지로서 의견을 남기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맞다 맞다, 댓글 국적 표기법 빨리 통과시켜야 된다. 우린 진작 알고 있었다. 어? 이재명 정작 어? 지지한다는 사람들 밖에 기어나면 없지 않냐. 이런 반응들을 우리가 함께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내용이 외부로 공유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좋아요 눌러가지고 예, 이 심각한 문제가 좀 공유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